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예닮교회 청년부 활동보고 나레이션을 맡은 이천이십오 년도 청년부 부회장 박한나.
회장 윤수빈입니다.
청년부는 지난 한 해 동안 친교와 선교를 중심으로 다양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삼월 청년주일 헌신 예배를 드린 후 스튜디오에서 단체 사진 촬영을 진행했는데요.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와 함께 모두 밝은 웃음으로 청년주일의 기쁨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오월 따뜻한 봄날 새가족팀은 함께 해온 새가족들과 한강에서 식사도 하고 보드게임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새가족팀은 육 개월 동안 목장 모임을 함께하며 교제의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청년부 나들이로 고척 스카이돔에서 프로야구 경기를 관람했는데요. 서로 응원하는 팀은 달랐지만 그날만큼은 한마음으로 같은 팀을 응원하며 뜨거운 열기를 함께했습니다. 칠월에는 청년부 전체 출석주일을 맞아 쉰두 명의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개인 일정으로 참석이 어려웠던 청년들도 함께 더욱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구월 새롭게 리모델링된 청강홀에서 얼렁뚱땅 체육대회를 열었습니다. 제목같이 정식 경기보다는 가볍고 유쾌한 게임들로 승부보다는 친교와 웃음을 나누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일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새롭게 청년부에 올라온 신입생들과 보드게임 카페에서 게임도 하고 함께 식사하며 친밀한 교제를 나눴습니다.
청년부는 매년 여름에 국내 선교를, 겨울에는 해외 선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팔월에는 속초 성암교회로 가서 인근 지역 교회의 유치부, 어린이부, 중고등부 성경학교를 진행했습니다. 이 년 연속 방문으로 이전보다 훨씬 더 가까워진 관계에서 성경학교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청년부가 성경학교를 진행하기 어려운 교회를 섬길 수 있다는 기쁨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십일월에는 특별한 손님이 청년부에 방문하셨습니다. 바로 저희 청년부가 매년 가고 있는 태국 선교지의 교회 목사님 내외분과 성도님들인데요. 현지 목사님의 설교와 성도님들의 특송을 통해서 태국 교회와 예닮교회의 관계가 더 깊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이번 태국 단기 선교에는 중고등부의 아이들과 함께하여 더욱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일월에 떠난 태국 단기 선교를 통해서 청년부와 중고등부 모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깊어지고 선교의 중요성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청년부는 매월 월례회를 진행하며 한 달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사역들이 무엇인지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청년부는 앞으로의 목표가 있습니다. 바로 청년부의 인원들이 하나님 안에서 더 부흥하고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 밝은 앞날을 위해 예닮교회 성도님들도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닮교회 청년부.